치매로 몰면 되죠. 아들 부부의 속삭임에 38억 들고 사라진 아버지. 새벽 2시. 아들과 며느리가 몰래 아버지의 금고를 열려고 시도합니다. 치매 진단을 받으면 법적으로 재산을 관리할 수 있다는 그들의 속삭임. 문 뒤에서 모든 것을 지켜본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적었습니다. 내 아들과 며느리가 도둑이 되었다. 38년간 학생들을 가르친 국어교사 송민철. 뇌경색으로 쓰러진 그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가족들은 30억 아파트와 8억 상가를 노리며 멀쩡한 아버지를 치매 환자로 만들려 했습니다. 하지만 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고 붉은 펜으로 반격을 시작했습니다. 과연 그 충격적인 결말은?